천로역정 네, 책 읽는 거 시작하려고 <laughs> 합니다. 네, 리마커블 천로역정. 무거운 짐을 진 남자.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방법이 없다. 한 남자가 등과 어깨 위로 높이 올라온 무거운 짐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허리를 구부리고 어떤 작은 집 아래쪽에 있는 들판을 터벅터벅 걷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일 때마다 주변의 밀 이삭들이 잔물결을 일으키며 파도쳤고 몇 발짝 디딜 때마다 꿩들이 깜짝 놀라 날개를 퍼덕이며 하늘로 올랐지만 그 남자는 눈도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책을 펴서 손에 들고 페이지를 천천히 넘기면서 계속 걸었습니다. 태양이 저 뒤에 있는 산봉우리 양쪽에 붉은 빛을 드리우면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석양이 얼마나 붉던지 마치 산봉우리가 불에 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남자는 깜짝 놀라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러더니 어깨에 짊어진 짐을 두 손으로 스치듯 만지며 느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대답을 기대한 것은 아니었지만 어떤 음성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스름하게 보라색으로 희미해지는 태양빛 말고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습니다. 그의 몸이 후들거렸습니다. 그리고 짐의 무게로 비틀거리며 집을 향해 걸음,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이제 오세요. 그의 아내 크리스티아나가 말했습니다. 남편이 안으로 들어오자 그녀는 뒤로 물러나면서 혹시라도 짐이 자기 몸에 닿을까봐 벽에 찰싹 달라붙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뒤로 보이는 산봉우리를 잠시 쳐다보더니 아내 문을 닫았습니다. 이내 문을 닫았습니다. 그녀의 남편 크리스천은 아이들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놀이를 멈추고 아빠의 모습을 얼떨떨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크리스티아나가 그들 사이에 껴들어 나지막히 말했습니다. 여보, 짐을 내려놓으세요. 일단 내려놓고 무슨 문제인지 말해봐요. 그가 짐을 내려놓으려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 꽁꽁 묶여있는 짐을 풀려고 가죽끈으로 손을 가져갔지만 도저히 풀 수가 없었습니다. 큰아들 야고보가 칼을 가져올게요 라고 말하며 부엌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오기도 전에 그는 짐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바닥에 쓰러졌고 그의 입에서는 슬픔의 탄식이 터졌습니다.
여보, 우리는 멸망의 도시에 살고 있어요. 그가 흐느꼈습니다. 당신은 저 산의 불이 보이지 않소? 그 불이 우리에게 올 거요. 그렇지만 나는 당신을 구해줄 수가 없을 거요. 그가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아니, 나 자신조차도 구할 수가 없을 거요. 아니에요, 여보. 크리스티아나가 남편을 진정시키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본 건 석양일 뿐이에요. 그녀는 야고보와 큰딸 캐서린에게 아빠를 일으키게 도와달라고 손짓했습니다. 아니, 그건 석양이 아니라오. 크리스찬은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석양이 아니야. 야고보와 캐서린이 아빠를 질질 끌다시피 하면서 침대로 올렸고 어, 옮겼고 또 다른 딸 리브가와 막내 아들 다윗은 두꺼운 이불을 가져왔습니다. 귀여운 강아지 잭은 귀와 꼬리를 축 늘어뜨리고 주인의 침대 옆에 누웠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몸에 단단히 묶여있는 짐 때문에 고뇌하면서 밤새 몸부림쳤습니다. 이튿날 아침 크리스티아나가 방으로 들어가 커튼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밝은 빛과 푸른 하늘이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밤새 꼼짝도 하지 않던 잭이 벌써 일어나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여보! 크리스티아나가 속삭였습니다. 눈을 뜨고 일어나 봐요. 세상은 언제나 그랬듯이 그대로 있어요. 밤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크리스천은 눈을 떴을 때 그의 두 눈은 붉게 충혈된 채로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당신 말이 맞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 내 등에는 여전히 짐이 묶여 있구려. 그리고 이 빛은. 그는 다시 몸서리를 쳤고 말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크리스티아나가 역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지만 신선하고 차가운 아침 공기에 기운을 차렸습니다. 크리스티아나는 남편도 기분이 좋아졌을 거라 믿었는데 이런 말을 듣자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그 짐이 거기 있는 까닭은 당신이 거기에 놓았기 때문이에요. 알아요? 그건 맞는 말이요. 그러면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나도 그렇고 그러고 싶지만 할 수가 없어요. 그는 이렇게 말하고 아내에게 몸을 기대더니 다시 흐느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이번에도 역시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크리스티아나는 남편을 두고 어, 남편을 혼자 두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녀는 짐에 대해 더 이상 이야기하려 하지 않았고 남편의 아이들에게 그 짐에 대해 말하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책을 읽고 멸망에 대해 생각하면서 자신의 가족들 위해 드리워질 어두운 운명을 슬퍼했습니다. 오랫동안 들판을 걸리면서, 거닐면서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에게 충실했던 잭마저도 그를 버렸습니다.
복음 전도자를 만나 희망을 얻다. 어느 날 그는 들판을 거닐다가 평소보다 더 멀리 갔습니다. 동쪽으로 계속 가다가 저 뒤쪽에서 무서운 얼굴로 노려보고 있는 산봉우리들을 두려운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살아온 날을 회상하자 몸에 묶인 짐이 더 무겁게 느껴졌고 읽고 있는 책의 말씀들이 더욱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작은 언덕에 올라 앞에 있는 봉우리들을 정면으로 응시했을 때 그는 그만 무릎을 꿇고 바람 속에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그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대답을 기대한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크리스천은 앞에 펼쳐진 좁은 길을 따라 어떤 사람이 경쾌하게 걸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젊어 보이지도 늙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그 사람의 나이를 짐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수염은 희었으나 발걸음은 힘이 넘쳤고 지팡이를 쥐고 있는 손은 부드럽고도 강인해 보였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무거운 짐을 진 크리스천이 먼저 말하기를 기다리면서 곧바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크리스천은 고개를 들어 그 사람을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짐이 너무 무거워 자꾸 고개가 땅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크리스천이 신음하며 물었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다시 입을 다물었습니다. 선생님, 크리스천이 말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죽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 거라면 책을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이 멸망의 도시에서 모든 것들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짐이 저를 죽음보다 더 깊은 심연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그 사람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먼 곳을 응시했습니다. 크리스천의 아내 크리스티아나가 앞치마에 손을 문지르며 문 밖에 나와 남편을 기다리는 모습이 그의 눈에 보였습니다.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면 왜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것입니까? 그 사람이 크리스천에게 물었습니다. 크리스천은 잠시 멈추고 숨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실망스러운 대답을 듣게 될 것을 각오하고 아주 천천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이 짐을 내려놓을 방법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이 말을 듣자 그 사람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크리스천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것을 까맣게 잊었습니다. 나는 복음 전도자입니다. 기꺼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가 손가락 하나를 펼쳐 펴서 어딘가를 가리켰습니다. 저 두 번째 들판 너머에 있는 문이 보입니까? 크리스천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주시했지만 문 같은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크리스천이 슬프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짐이 무겁긴 무거운 모양입니다.